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미랜드입니다. 날씨 너무 덥죠? 요즘 진짜 조금만 걸어도 너무너무 더운 것 같아요. 오늘은 피부미용과 나오면 뭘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그냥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켰고, 제가 피부미용과를 결정했을 때도 그렇고 생각보다 정보가 많지 않고 실질적으로 내가 이과에 나왔을 때 뭘 해먹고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사실 되게 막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고, 저는 일단 피부미용과 졸업하고 나서 10년이 넘었어요. 제 나이가 이제 30 이제 중반을 거의 다가가는 만큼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난 상태고, 현재에 대해서 피부 미용을 나오면 뭘 할 수 있다라던가 이런 인식 개선이 얼마만큼 됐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저의 기준에서 피부미용과 나와서 10년 뒤에 제 친구들은 뭘 하고 있고 뭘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견해여가지고 결정은 들어보시고 여러분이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시작해볼게요. 일단 저는 피부 미용을 2년제를 졸업을 했고 인천에 있는 그 피부 미용과를 나왔어요. 일단 피부 미용과 하면은 이제 실업계 고등학교에서 또 이제 예체능을 전공하고 보통 그 수순으로 이제 피부 미용까지 결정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일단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녔고 예체능 쪽엔 사실 되게 아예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인문계에서도 이과를 나왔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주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열심히 공부하자라는 주의여서 굉장히 저도 같이 옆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고3이 되고 나서 이제 내 진로를 결정해야 되는 시기가 됐는데, 사실 주변에서 물리학과 아니면은 화학학과 이런 거 엄청 가는데, 사실 이 학과를 나왔을 때 내가 뭘 할 수 있지? 라는 거에 대한 지식이 그 고3 때는 잘 없잖아요. 제가 이 학과를 나와서 나중에 뭘 해먹고 살겠다라는 것들에 대한 거를 확실히 몰랐고, 그래서 저는 당시에 약간 이제 피부 관리하는 거나 이런 것 쪽으로도 관심이 되게 많았고, 미래에도 계속해서 할 수 있는 직업이 그때 피부관리사라는 직업이 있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그거에 막 너무 꽂혀가지고, 아, 피부관리사를 너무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피부관리사를 하려면 피부 미용과를 나오면 된대요. 근데 이게 그 당시에도 이제 4년제를 갈까 2년제를 갈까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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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하다가 피부관리사를 하는데 굳이 이제 4년제를 나올 필요는 없고 약간 이제 경력을 쌓는 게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은 정보가 있었어요. 그래서 전 자연스럽게 4년제를 선택하지 않았고 그냥 이제 2년제 전문 대학 중에 아, 내 집 가까운 곳에 피부미용과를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그 피부미용학과만 한 세네 개를 적었고 제 집에서 가장 가까운 피부미용학과인 대학을 가게 되었어요. 목표가 피부관리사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피부관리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피부과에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에스테틱 샵에 취업을 하거나 이렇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에스테틱 샵보다는 당시에 뭔가 피부과에서 피부관리사를 했을 때 뭔가 좀 더 전문성 있어 보이고 괜히 이제 병원이라는 인식이 있다 보니까 이게 조금 더 좋아 보였던 거죠. 그래서 아, 나는 이제 피부과에서 피부관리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1학년 때 바로 그 피부과에 가려고 하면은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따면 좋대요. 그래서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이제 학교 끝나고 나서 바로 학원에 다니면서 그 자격증을 땄어요. 따고 나서 아, 난 진짜 빨리 취업해야지 하고서 2학년 때 바로 1학기 끝나자마자 조기 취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꿈에 그리던 피부관리사라는 직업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현실은 사실 좀 너무 각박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뭔가 엄청나게 전문성을 가지고 피부 관리를 하는 거라기보다는 사실 이제 피부과에 있는 피부관리사는 이제 직접적으로 마사지나 테크닉적인 부분을 배운다기보다는 이제 얼굴 상태에 맞는 이제 관리 기기로 관리를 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테크닉적인 기술이 느는 거는 아니고 어쨌든 이게 계속 쌓이고 쌓이면서 뭔가 약간 회의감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일단 회의감이 들었던 이유 중에 가장 컸던 게 일단 너무 박봉이에요.
제가 당시에 다녔을 때 최저시급이 거의 100만 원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100만 원씩 벌었던 상황이었고, 제가 이제 1년이 지나서 연봉 협상을 했는데 이제 10만 원씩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10년 뒤에, 아, 내가 지금 100만 원을 받았던 사람인데 10만 원씩 10만 원씩 모으다가 내 10년 뒤의 미래를 그려봤을 때, 나 200만 원 버는 사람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나도 모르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제 내가 위로 올라갈수록 실장이라는 직업을 할 수는 있지만, 그리고 그거에 대해 프라이드를 갖고 좀 더 전문성을 가질 수도 있지만, 뭔가 현타를 많이 맞았고, 실질적으로 업무에 대한 만족도가 좀 크지는 못했어요. 왜냐면은 내가 막 이제 테크닉적인 기술을 배우는 게 아니고 어쨌든 관리 기기를 통해서 관리를 하다 보니까 내가 결론적으로 손기술을 얻는 상황도 아니었고 그냥 이제 좀 반복되는 거였던 것 같아요. 그냥 일상적인 부분들이. 그래서 내가 직업을 바꿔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당시에 좀 회사에 들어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제 피부미용과를 나오지 않은 제 친구들이 당시에 이제 취업을 하나둘 시작을 했던 상황이었고, 그때 이제 취업했던 친구들이 이제 회사에 계속 들어가다 보니까, 아, 나도 그냥 친구들처럼 회사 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연하게 들었어요. 왜냐면 일단 그 이제 병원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은 토요일 근무가 무조건적으로 필수적으로 들어갔었고, 그리고 그 이제 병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야간 진료를 하잖아요. 그래서 화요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제 9시가 고정이었어요. 9시 고정에 그리고 토요일 근무. 하지만 박봉. 이러니까 아, 이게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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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타를 맞았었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이제 화장품 회사에 이제 너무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사실 계속 피부관리사 했던 사람이 어떻게 화장품 회사에 떡하니 붙겠어요. 저라도 안 쓰고 싶죠. 그래서 아, 조금 전략적으로 좀 계획을 세워야겠다 생각을 해서 했던 게 화장품 강사였어요. 화장품 강사하면 너무너무 생소하잖아요. 제가 이제 어떤 화장품 강사를 했었냐면, 그 아모레퍼시픽이 그 이제 방문 판매로 사실 굉장히 잘 됐고 흥했던 회사예요. 그래서 어머님들 중에서도 아모레퍼시픽에서 이제 방문 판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영업소에서 강사를 하는 일이었어요. 그 어머님들을 교육시키는 일이었던 거죠. 그 가르치는 일을 했던 게 아모레퍼시픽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싶기도 했고 화장품에 대한 지식을 좀 빠르게 배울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일이 좋아서 했던 거는 절대 아니고 저는 그냥 이제 화장품 회사를 가기 위한 단계를 밟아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업무를 했었던 거고, 물론 또 동일하게 박봉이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피부관리사를 하면서 100만 원을 벌었다가 이제 제가 2년을 다녔기 때문에 연봉 협상을 한번 했겠죠. 그래서 110만 원 받았어요. 근데 110만 원 받았는데 이제 또 그 강사하면서 또 겨우 10만 원 오른 거죠. 이제 120만 원 받는 거예요. 아, 진짜 얼마나 현타가 와요. 그래서 그 업무를 딱 진짜 1년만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서 그 화장품 회사에 강사를 하면서 이제 경력을 쌓았던 거죠. 그 다음에 아무래도 그 이제 아모레퍼시픽이라는 네이밍이 있으니까 조금 기업 규모가 작은 화장품 회사, 약간 스타트업 같은 회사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다 하는 약간 그런 회사에 처음에 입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좀 거기서 업무를 진짜 전반적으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마케팅적인 업무도 해봤고 MD 역할도 해봤고 BM 역할도 해봤고 그냥 진짜 막 온갖 거기 회사에 있는 잡일 뭐고 상관없이 그냥 쭉 한 거예요. 그렇게 4년을 버텼어요. 그래서 4년을 버티고 나서 이제 내 일은 여기서 꼭지를 하나 잡아가지고 가지 않으면 난 너무 전문성이 떨어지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온라인 MD라는 역할을 정확하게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좀 이제 기업 규모가 있는 회사들에 이제 취업을 해서 MD 일을 또 계속 한 거죠. 그렇게 해서 MD 일도 거의 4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진짜 경력이 생각보다 제가 10년이 넘어가지고 길고 긴 끝에 저는 온라인 MD라는 직업을 하고 있고, 사실 제가 이제 온라인 MD라는 직업을 계속 하면서도 직업적으로 회의감이 오는 부분은 사실 똑같이 동일하게 있어요. 이 직업을 언제까지 할 수 있는가, 10년 뒤에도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항상 항상 매일매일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저도 이제 다른 것들 뭘 할 수 있지? 하면서 저도 이제 막 하나씩 하나씩 또 해보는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10년 뒤에 뭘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보통 일반적인 제 친구들, 피부미용 나온 친구들은 일단 헤어 디자이너 하고 있어요. 근데 10년쯤 되면 대부분 자기 샵 하나 차려가지고 자기 샵 운영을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미용에 정을 훅 떨구고 완전 다른 일을 하거나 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용 헤어 쪽 한 친구들은 이것처럼 진짜 막 기술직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헤어 선택하시는 분들 진짜 너무너무 잘 선택하신 것 같고, 그리고 저처럼 같이 이제 피부 쪽을 선택하신 한 친구들도 있는데, 이제 피부 관리사 하다가 보통 저처럼 약간 현타를 받고 안 하고 완전 그냥 생뚱맞은 직업들을 하고 있어요. 그냥 자기 가게를 차리는 사람도 있고, 식당이나 아니면은 그냥 완전 생뚱맞은 세무일을 한다거나 막 이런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이쪽에 진짜 뜻이 있어가지고 지금 실장 역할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사실 이제 실장의 역할이 원래 기본급이 있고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인센을 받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것도 실력이 있고 정말 전문성이 있어야 그 자리에서 계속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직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네일이나 아니면 이제 속눈썹 펌, 샵 차려가지고 잘 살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피부미용과 나왔으면은 에스테틱 샵을 차리겠다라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사실 조금 막 엄청나게 추천하는 직업은 아니기는 해요. 물론 전문성을 쌓아서 막 이렇게 잘 나갈 수는 있지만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좀 힘들어요, 시장이. 힘들고 미용 쪽 자체가 엄청 처음엔 박봉이고 내가 이걸 실력을 차려가지고 샵을 차려서 내가 창업을 하겠다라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직원으로 살겠다라고 하면은 조금 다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어려운 직업이기는 해요. 그래서 내가 내 샵 차리고 내가 원장이 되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면은 조금 비추인 것 같아요. 사실 무엇을 하든지 내가 이 길에 뜻이 있고 열심히 할 수 있는 마음만 있으면은 어떤 직업이든 다 좋은 것 같고, 저처럼 막 완전 이제 화장품 회사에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뭔가 이렇게 제가 갔던 방식대로 이렇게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는 방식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제 이야기를 쭉 해봤고, 너무 진짜 결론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미안하기는 한데, 그래도 제 이야기를 듣고 뭔가 내가 고3이 되고 진로를 결정하고 취업을 했을 때 방향성을 확실하게 정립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더 질문사항이라던가 궁금하신 얘기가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보셔도 되고, 취업이나 이런 부분이 너무너무 고민되셔서 상담 원하시면 상담하셔도 됩니다. 그럼 안녕!